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필수 쿠키 완품 얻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만든 이유는 무과금 저스펙으로 올릴 각각의 컨텐츠별로 최저스펙 공략들이라고 해도 아마 저는 모든 쿠키가 다 있는 상태로 공략을 올릴 겁니다. 근데 종종 보면 댓글에 최저 스펙인데 저런 상위 등급 쿠키가 어떻게 있나요? 또는 대체 쿠키 없나요? 한 가지 예시로 180층 클리어할 때 절대 대체가 안 되는 쿠키, 다크카카오 대체가 절대 안 되고요. 또는 200층 클리어할 때 뭐 버닝이나 불꽃정령 그런 거 거의 대체가 안 됩니다. 또 아레나에서도 대체가 안 되는 뭐 각성 홀리베리나 이터널 슈가, 도우의 쿠키 이런 쿠키들도 대체가 안 되는 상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뽑아야 되는데 필수 쿠키들 어떻게 빠르게 뽑아야 되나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신규 유저분들, 복귀 유저분들 나눠서 설명하자면, 신규 유저분들 같은 경우엔 힘들더라도 리세마라라는 걸 통해서 이터널 슈가나 섀도우밀크 둘 중에 하나를 가지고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리세마라 어떻게 하는지는 고정 댓글에 있고요. 복귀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도 숙명의 커터 가지고 확정으로 하나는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무과금 계정으로 4일차인데 숙명의 커터 이벤트나 각종 수급처를 통해서 270개까지 모았고 좀 있으면 확정으로 하나 얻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스트 하나는 확정으로 얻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문제는 각성, 레전더리, 특히나 슈퍼 에픽이 아마 문제일 겁니다. 일단 부족한 조각을 얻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첫 번째, 이거는 다른 레전드 각성도 마찬가지로 광산에서 수급하는 게 가장 빠르다고 생각하는데, 광산 전투 보시면 비스트부터 슈퍼 에픽까지 다양한 영혼석들 다 나옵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도 화면에 보이는 홀리베리, 도우엘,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불꽃정령을 집중적으로 파밍 많이 했는데 우무베리어 해제해서 영혼석 파밍 가능합니다. 이건 어떻게 얻냐, 탐사를 돌려서 얻을 수 있는데 특히나 이 가속권을 사용해서 많이 돌릴 수도 있어요. 무과금이라 해도 광산 익스프레스 티켓 처음 시작할 때 주어지는 것도 있고, 또한 사용하지 않는 타르트 분해해서 에센스 얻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얻은 에센스를 다른 거 사지 말고 익스프레스 티켓 구매해서 우무베리어 통해서 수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방법은 광산 가이드 여러분들 제가 자세하게 올려놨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고정 댓글에 초보자 가이드 편에 올려놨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이건 정말 한 조각 필요하신 분들한테만, 그리고 중앙광장 코인 어느 정도 많이 모아 놓으신 분들 한정 도우의 영혼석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저는 여기서 사는 건 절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한 조각 정말 필요한 분들만 뭐 어쩔 수 없이 사는 걸 추천드리지 웬만해서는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 저는 웬만해서는 비스킷 도우 이렇게 구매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항상 광장 코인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말 한 조각이 간절하게 부족하다 그런 경우 제외하고는 빛도만 사는 거 추천드리고요. 수급처가 저기도 그냥 있다 정도만 체크해 주시고요. 길드 상점에도 길드 명예 레벨이 올라가면 슈퍼 에픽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그 이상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비스트 등급도 나오고 각성도 나오니까 여기서 구매하는 방법도 있다. 자, 그리고 각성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수급하는 좋은 수급처가 오색조개입니다. 오색 진주를 그래서 평소에 2만 개까지 모아두셔야 돼요. 한꺼번에 조각 1개에서 10조각까지 뜨기 때문에 한 조각당 2000개가 소모돼서 10조각 뜨면 2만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초반부터 제가 추천드린 건 쿠키성 12레벨까지 빨리 올리셔야 선착장 2개를 돌릴 수가 있고, 생산도 중요한 게 여러분들 선적을 많이 하면 기본 보상이 보면 1800개죠. 너무 무리하게 선적해서 곰젤리 열차 멈추면 안 되기 때문에 곰젤리 열차 멈추지 않을 정도까지 선적하셔서 오색진주 모아서 완품까지 수급 빨리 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대소동의 빨간 상자, 여기서도 비스트 등급이나 각성, 고대, 레전드, 그 다음에 슈퍼 에픽까지 나오니까 여기서 수급 꼭 해주시고, 무엇보다 제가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 비스트 이스트를 여러분들이 빨리 이별 클리어라도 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에피소드 8, 에피소드 10, 그리고 에피소드 6 여기를 클리어하면은 어떤 걸 주냐, 각성 영혼석 10개씩 줍니다. 각성 퓨바 10개, 각성 홀베 영혼석 10개, 그 다음에 각성 골드치즈 영혼석 10개.
우리 왕국 국민들은
참고로 무과금 지금 4일차인데 완품에 가깝게 쌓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크 카카오는 비스트 이스트에서 안 주는 걸로 알아요. 예전에 처음 출시됐을 때는 이벤트로 줬는데 지금은 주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제가 보상 관련된 영상은 많이 올려서 아시다시피 현 시점에서 비스트 저도 뽑지 못한 사일런트 솔트는 상점 재입고 되기 전에 반드시 구매 꼭 해주셔서 14조각 상점에서 구매해 주시고, 재입고 되면 또 14조각 얻으니까 무조건 확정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는 분들도 무조건 확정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또한 뽑기 300번 하면은 주는 레전더리 선택 상자가 있습니다. 바다요정 고르세요. 바다요정이 토벌에 쓰이기 때문에 승급도 중요해서 고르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각각의 영혼석 선택 상자 줍니다. 어디서 주냐? 왕국 번영도에서도 이렇게 에픽 영혼석 선택 상자나 고대 영혼석 선택 상자 이런 거는 초코 케이크 타워 이게 5층마다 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선택하지 말고 가지고 있으라고 일단은 말씀드립니다. 왜냐면 나중에 일단 정 안 나오는 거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가지고 계시고, 정 안 나오는 거 있으면 완품 뽑을 때 쓰거나 아니면 각성 세릴이나 토벌용으로 바다요정에 쓰는 쪽으로 나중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없는 쿠키를 빠르게 수급하는 방법은 복귀 또는 신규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 월드탐험, 비스트이스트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마음을 편히.
일반 어둠 마스터 여기 다 돌면 몇십만 크리스탈 또는 스몰 커터 이거 전부 다 모아서 뽑아버리면 운이 나빠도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비스트가 하나 이상은 뽑힙니다. 뭐 운 나쁘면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버닝이나 섀도밀크는 조각으로 6조각, 10조각 이런 거는 안 나온 상태예요.
매번 진지하게 고민하는 건 너무 재미없잖아.
근데 미스틱이나 이슈 같은 경우에 보면은 별이 달려있다.
감히 나와 함께 언제 또 행복하게 지내자.
그리고 각성도 조각으로 보면 거의 완품이 채워지고, 그리고 레전더리들도 대부분 이제 반을 채운 거 보면은 제가 아직 스토리 진행은 전체 기준에서 절반 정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남은 크리스탈 획득량도 반밖에 안 얻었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스토리 진행해서 뽑기 앞으로 쭉 더 진행하면 운이 나빠도 제가 볼 땐 완품은 다 얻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휘낭시에 가문은 절 수호할 겁니다.
정 여러분들이 운이 나빠서 조각이 모자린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광산이나 대소동 빨간 상자나 오색조개 갤러리나 아레나 메달 상점에서도 여러분들 수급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꼭 확인해 보시면 수급할 수 있는 수급처가 되니까 부족한 영혼석 챙겨서 필수 쿠키들 다 뽑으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나의.
자, 추가로 스페셜 에피소드 상점에서도 레전드 쿠키나 뭐 슈퍼 에픽 없는 쿠키들 있으면 여기서도 영혼석 수급 가능하니까 귀찮다고 방치하지 마시고 채워서 완품 뽑으시길 바랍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